요거는 이해가 좀 필요하거든요. 좀 글을 좀 이해해야 돼요. 내용이 조금 이제 그냥 쉽게 쉽게 이해되는 글은 아니라서 제가 바로 갈게요. 천천히 한번 가볼게. 자, The famous primatologist Frans de Waal of Emory University says, 동사입니다. Humans downplay, 얘가 동사예요. Downplay similarities between us and other animals as a way of maintaining our spot at the top of our imaginary ladder. 이렇게요. 이거 첫 문장 해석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첫 문장 해석을 잘해야 되는데 일단 요 앞에 우리 몇 번 했던 이야기인데 그냥 배경으로 깔리는 지식들 있잖아요. 그냥 뒷배경. 이게 여기 뭐 어느 대학교에 이 사람 이름 이런 게 별로 중요하진 않죠. 그 사람이 어떤 주장을 했는지 어떤 말을 하는지, 네, 그런 게 중요하겠죠. 일단 접사 찾아보시면 동사 나왔고 주어 동사 새로 나왔으니까 여기 that. 실제로 that 이하에 나오는 이야기들이 실제로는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인간은 downplay similarities. Downplay라고 하면 폄훼해 버리는 거죠. 아, 이거 별거 아니야. 그냥 거지. 그런 거지 뭐. 폄훼해 버리는 거죠. 유사성이라고 하는 것을 폄훼합니다. 그러니까 누구의 유사성이야? Between us and other animals. 우리와 다른 동물 사이의 유사성이라고 하는 것을 폄훼해 버립니다. 가치 평가를 하지 않아 버리는 거죠. 됐어요? 왜? As a way, 이런 수단으로 하는 거지. As a way of maintaining our spot at the top of our imaginary ladder. 우리가 그냥 가상으로 만들어 놓은 그 사다리잖아요. 이런 사다리 최상위에 인간이 있는데 그 인간이 최상위에 있는 위치를 유지하는 수단으로서 그렇게 한다는 거죠. 무슨 말이냐? 이런 거야. 피라미드로 그린다면 이렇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지? 그럼 최상위 포식자. 그러니까 생태계에서 가장 높은 위치에 있는 게 누굽니까? 인간이 여기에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 인간보다 더 위대한 동물이 있다라고 생각하진 않잖아요. 그냥 뭐 우리 인간이 제일 위대해, 뭐 만물의 영장이야, 뭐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특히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기독교적인 사상도 있는 거죠. 기독교 사상에서 뭐라고 합니까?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을 뭐 지배하라 이렇게 나오잖아요. 자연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이 주신 이 생태계 모든 것들을 우리가 인간들이 다 다스려야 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인간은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생각해봐. 약간 번외 이야기인데, 그래서 생각해봐라. 이런 인간이 제일 위에 있잖아. 그러니까 외국 사람들이, 서양 사람들이 보기에 다윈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이상했겠어. 다윈은 굉장히 이상한 존재죠. 맞아요? 왜냐하면 아니 각자 이 위치에서 태어나는 거라고 사람들의 생각은. 인간은 최상위 위에서 계속 태어나는 거예요. 인간의 그 지위가 계속 유지돼야 된다는 거죠. 내가 위에 있으니까 내 자자손손도 계속해서 그렇게 유지가 돼야 되는데, 아니 다윈에 따르면 저 밑에 있는 저 원숭이 새끼가 우리 할아버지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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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야 가 되는 거잖아요.
이게 얼마나 황당한 얘기입니까? 오케이? 이걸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서구 사상에서 다윈의 그 진화론을 쉽게 받아들이지 못했던 이야기는 뭐 이런 것들 때문이다라고 보는 거죠. 오케이? 그럼 뒷배경이 되니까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인간이란 존재는 우리 인간과 동물, 이 인간과 동물 사이의 뭐가 있어요? 분명히 유사성이라고 하는 것이 존재합니다. 인간과 동물 사이 유사성 당연히 존재하죠. 원숭이랑도 비슷하고요. 유인원하고 비슷해요. 어? 그런데 이 유사성을 어떻게 합니까? 가치 평가를 하지 않죠. 평가 절하해 버리죠. 오케이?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데 흐름상 요 단어가 되게 중요한 거야. 이해되시죠? 왜 중요한지 아시겠죠? 그 가치 평가를 절하해 버려요. 평가 절하해 버린다고요. 왜? 근데 평가 절하해서 그들이 이루고 싶은 건 뭔데? 그 목적은 뭡니까? 목적은 최상위의 지위를 유지하고 싶은 거예요. 어디 감히 원숭이 따위가 인간과 겸상을 해? 죽으려고. 뭐 이런 정도의 사고인 거죠. 오케이? 좀 더 가볼까요? 뒤에. Scientist. 이 사람이 지적하는 거야. 여기 동사가 있긴 한데 중간에 삽입되어 있는 겁니다. De Waal 이란 사람이 지적하기에, 이 사람이 말하기에는 scientists can be some of the worst the offenders employing technical language to distance other animals from us. 이렇게요. 과학자들은 그 인간이라는 존재, 과학자들은 can be some of the worst offender. 가장 offender, offender가 뭡니까? 그 뭐냐 이제 공격하는 사람. 최악의 공격자 중에 일부라고 그는 말을 합니다. 무슨 말이야? 과학자들이 이러한 가치평가 절하의 최선봉에 서 있다는 거죠. 됐어요? 가장 앞서서 이런 짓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다시 이 유사성을 가치 평가 절하해 버리는 것에 이 과학자가 가장 앞서서 공격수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왜 worst란 단어를 썼습니까? 라고 한다면 이 de Waal이라고 하는 사람이 생각하기에는 굳이 뭐 그렇게 이렇게 유사성을 가치평가 절하고 그래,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러니까 이 과학자, 이 드왈이라고 하는 사람이, 프란스라는 사람이 생각하는 것과 일반 과학자들이 하는 짓이 서로 반대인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보기에는 야, 뭐, 왜 저러냐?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worst offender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됐습니까? 좀 더 가볼게요. 무슨 말이냐면 they call, 그들은 과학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 과학자들은 call kissing in chimps. 아니, 침팬지끼리 뽀뽀를 할 수 있잖아. 그 뽀뽀를 어떻게 부르냐? mouth to mouth contact. 입술이 닿았어요 라고 말해요. 그냥 뽀뽀잖아. 근데 침팬지가 뽀뽀했습니다 라고 말하면 어떻게 생각이 돼요?
침팬지가 우리 인간처럼 감정을 느껴서 사랑해라고 뽀뽀하는 것처럼 느껴지잖아. 인간과 침팬지가 동급이 돼버리잖아. 그럼 안 되는 거야. 과학자들은 이걸 인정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이 과학자들의 주장은 입맞춤. 이 입맞춤이라고 하는 것에서 인간이 하는 입맞춤과 침팬지가 하는 입맞춤이 같다 다르다. 같은 건데 다르다라고 말해요. 오케이? 이걸 같지 않다라고, 잠깐만, 이게 재밌는 거야. 같지 않다라고 표현하고 같지 않다라고 말해요. 말로 그렇게 표현한다는 거야. 말로. 됐습니까? 오케이? 좀 더 가볼게. They call. 잠깐만, 예시 하나 더 나온다. They call friends between primates. 이 영장류들 사이에서 친구라고 하는 거 있잖아. 아니, 이렇게 우리가 서로 친구, 진모랑 나랑 친구라고 말할 수 있잖아. 근데 이렇게 같이 다니는 애를 친구라고 말하는데 원숭이들끼리 이렇게 같이 다니잖아? 그럼 어떻게 불러? Favorite affiliation partner. 서로 <laughs> 제휴하고 있는 파트너. 이렇게 말한다고요. 친구라고 말하면 안 돼? 안 되는 거야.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 왜? 인간과 동물이 동급이 돼버리니까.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즉 다시 말해서 친구라고 하는 것도 인간의 친구라고 하는 것과 영장류, 이 영장류들의 친구를 같지 않은 것으로 봐요. 사실은 같은 건데 같지 않다고 말해요. 내가 왜 자꾸 그렇게 말하고 그렇게 표현한다라고 말하는지 뒤에도 나올 겁니다. 그렇죠? 일단 과학자들은 이렇게 말하고 표현합니다. 좀 더 가볼게. They interpret evidence. 그들은 증거를 해석해냅니다. Showing that crows and chimps can make tools as being somehow qualitative different from the kind of tool making said to define humanity. 동사 지금 두 개야. 접속사는 여기 있어요. Show that, showing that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아마 여기서 조금 저거 뭐지? 라고 생각할 만한 부분이 여기 said거든요. Said인데 잠깐만, 뭐 별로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이 얘기 되게 자주 했었는데 이렇게 동사원형의 ed 형태 이런 형태 나왔을 때 우리 종류가 두 가지라고 했었던 거 기억나시죠? 첫 번째는 과거형 동사고요. 두 번째는 형용사, 과거 분사입니다. 이렇게 말했었는데 여부는 뒤에 목적어 명사가 여전히 나와 있다면 과거형 동사로 쓴 것이 맞고요. 형용사로 쓰였다는 얘기는 이게 과거 분사라는 이야기인데 그 과거 분사라고 하는 것은 수동이니까 뒤에 있던 목적어가 앞으로 빠져나와 있겠지. 이렇게 판단했었죠. 맞습니까? 그러면 said 이야기 되어지는 거야.
뭐 하기 위해서? To define humanity. 인간성이라고 하는 것을 정의 내리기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도구와는 different, 질적으로 다르다는 것으로서 도구 만드는 것을 보여주는 이 그 증거들을 사용합니다. 즉 다시 설명해 볼게. They interpret evidence. 그들은 증거를 사용합니다. 근데 어떤 증거? Showing, 보여주는 증거죠. 뭘 보여줍니까? Crows and chimps, 동물들, 동물들. 이 동물들이 can make tools. 얘네가 도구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오케이? 근데 이 도구를 만드는 것을 as being somehow qualitatively different. Quality, 질적으로, 질적으로 different from, 다르다는 거죠. 질적으로, 어쨌거나 질적으로 다른 것으로서의 이 도구를 만든다라고 하는 증거를 사용합니다. 근데 어떤 것이야? 인간으로서 이거 인간이야. 인간은 이런 도구를 만들지 라고 하기에 정의하고 싶어서 사용하는 그 도구와는 질적으로 다른 도구를 만드는 거다. 즉 다시 말해서 말 더럽게 복잡한데 이렇게 한번 해볼게. 이렇게 한번 해볼게. 여기에 도구를 만들었다고. 입맞춤이나 친구처럼 도구를 만들었다고. 침팬지도 까마귀도 도구를 만들었고 인간도 도구를 만들었다고. 맞아, 도구를 만들었어. 근데 이들이 바라보기에 인간이 만든 그 도구와 이 까마귀가 만든 도구는 둘 다 도구이긴 한데 안 돼. 같지 않아. 왜? 질적으로 다르잖아. 인간이 만든 거는 조금 더 복잡하잖아. 얘는 배터리도 들어가는 걸, 충전도 되는 걸 이렇게 말하고, 야, 이건 너무 단순하잖아. 그냥 뭐 이렇게 그 뭐냐, 돌멩이 하나 물어다가 병에 집어넣어서 그 물 높이가 높아진 물 마시는 걔 무슨 도구야. 너무 원시적인 도구잖아. 잠깐만. 근데 생각해보면 원시적인 도구잖아. 이미 도구라고 말했는데. 어쨌거나 도구는 맞잖아. 근데 이걸 과학자들은 인정해, 안 해? 인정하면 안 돼. 왜? 그럼 너도 도구를 만들고 까마귀도 도구를 만들었으면 너 까마귀랑 친구구나. 넌 까마귀 수준. 이렇게 말하게 되잖아. 인간이 까마귀 수준으로 격하될 수는 없어요. 그거는 자존심 상하는 일이야. 그게 싫어. 이렇게 본다라는 거죠. 됐습니까? 오케이. 뒤에. If, 만약에 an animal can beat us at a cognitive task, like how certain bird species can remember the precise location of thousands of seeds, they write it off as instinct, not intelligence. 동사 지금 3개, 접속사는 여기 하나, if부터 여기 이렇게 되는 거고요. 여기 how 이제부터 이렇게 되는 거죠. 잠깐만, 여기 봐봐, 얘들아. 요거 설명 먼저 해볼게. 지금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이야기한 건 동물이 보여주는 모습과 인간이 보여주는 모습이 같았을 때, 에이, 같지 않아! 이렇게 말해버리면 되는 거야, 그냥. 같지 않아. 근데 가끔 가다 보면, 아주 가끔 가다 보면 동물이 can beat us. beat가 뭡니까? 물리쳐 버리는 거죠. 뭘? us. 우리를 물리쳐. 어떤 일에서? 그냥 다른 일이 아니라 at a cognitive task야. 인지적인 과업에서 동물이 우리를 물리쳤대요. 한마디로 동물이 더 뛰어나. 동물이 더 잘해. 우리보다 동물들이 더 뛰어나. 예컨대 어떤 예시냐면 certain bird species, 어떤 특정한 새가 can remember the precise location of thousands of seeds. 아니, 이 씨앗들 있잖아. 수천 개의 씨앗의 정확한 위치를 기억한단 말이야. 예를 들어서 까마귀가 쭉 날아가다가 깍깍깍 날아가다가 어, 여기 먹거리가 이렇게 있었어. 이? 이제 돌아왔어. 동료들을 데리고 야, 저쪽에 가자, 밥 먹으러 해가지고 얘네가 정확하게 찾아서 일로 간단 말이야. 이런 행태들을 보여줬을 때 과연 인간은 이 위치를 찾아낼 수 있겠는가? 못 찾아. 어떻게 찾아? 우리 스마트폰 없고 네이버 지도 없으면 못 찾잖아, 우리. 어? 내비게이션 없으면 못 찾는데 얘는 정확히 찾아서 가잖아. 이런 경우는 어떡하지? 명백하게 동물이 더 뛰어나. 명백하게 동물이 더 잘났어. 이때는 어떡할 건데? 그때 뭐라고 말할 건데? 그때 과학자들은 write it off. 잠깐만, 표현을 잘 봐. 어떤 표현 썼냐면 write it off라는 표현을 썼어요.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언어적 표현을 한다라는 거야. 이렇게 말로 표현한다라는 거죠. 왜 그 증거 자체를 없앨 수는 없잖아. 명백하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말로 표현하는 거야. 어떻게 표현해? 그건 본능이야. 동물의 본능이란다. 지능이 아니라. Not intelligence. 지적으로 그들이 우리보다 뛰어난 건 아니야. 왜? 그럴 수는 없어. 인간은 만물의 영장이니까. 이들의 생각은 그렇다라는 거죠. 됐습니까? 뒤에. This and so many more tricks of language are what de Waal has termed linguistic castration. 동산 지금 두 개, 접산 여기 있어요. 개인적으로 이 문장은 따로 암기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요 정도 문장은 이제 여러 번, 한 세네 번만 읽어봐도 어느 정도 암기는 되잖아. 그지? 왜냐하면 글 전체에서도 얘가 되게 중요한 문장이 되고요. 그 문법적으로 조금 중요하니까 외우라고 한 겁니다. 보니까 이러한 그리고 굉장히 많은 언어적 말장난, 언어적 트릭이니까 말장난이 말장난. 이런 말장난이 are what de Waal has termed linguistic castration. Castration이라고 하면 거세라고 합니다. 거세.
굉장히 무서운 단어죠. <laughs> 언어적인 거세다. 잘라내버리는 거죠. 오케이? 그러니까 뭐야? 중요한 걸 잘라내버리는 거죠. 무슨 말이야? 그러면 그 영향력이라고 하는 것을 크게 하는 거야, 작게 하는 거야? 작게 해버리는 거죠. 언어적, 말로 그 표현을 제한해버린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말장난을 제한한다라는 거죠. 그러니 이러한 말장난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드왈이란 사람이 linguistic castration이라고 명명한 것입니다. 됐어요? 잠깐만, 이 모든 상황들, 이 모든 상황, 이 모든 상황을 드왈이란 사람은 언어적 거세, linguistic castration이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됐죠? 내용상으로 중요한데 문법 하나만 체크하고 갈게. 여기서 what 나와야 된다, 얘들아. 이 what이 나와야 돼. 이거 자칫 잘못하면, 이거 잘 생각해봐, 얘들아. 이거 what을 쓸 거니 that을 쓸 거니 라고 했었을 때 우리가 맨 처음에 뭐 하라고 했어? 뒤에 빠진 명사 있어 없어? 이거부터 가야 되잖아. 근데 지금 보면은 뒤에 보면 de Waal has termed linguistic castration. 주어, 동사, 목적어 다 나왔네. 이렇게 착각하기 쉽다고. 이해됩니까? 오케이? 여기서 term이란 단어는 term 표현한 거야. 뭘? 얘를 얘로 표현한 거야. 이해돼? 목적어라고 하는 것을 목적 보어로 표현했습니다. 이렇게 말해야 되는 거야. 그럼 여기 뭐가 빠졌어? 여기에 목적어 명사 하나 빠져 있는 게 맞아. 됐니? 근데 앞에 보니까 선행사도 없어. 근데 be동사 뒤 보어 자리야. 뒤에 명사 없다, 앞에 명사 없다, 명사 자리다. 그때 뭘 써라? what을 써라. 이렇게 말했었잖아. 문법적으로도 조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잘 기억해놔이. 내용상으로도 이런 걸 뭐라고 한다? 언어적 거세다라고 표현을 했다라는 거죠. 뒤에 가보니까 the way we use our tongues to disempower animals, the way we invent words to maintain our spot at the top. 동사 지금 두 개. 접속사는 지금 여기, 근데 여기에, 아이고, 여기에 how란 단어가 이렇게 생략되어 있는 거고요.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how란 단어가 이렇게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어? 아니, 그러면 동사가 두 개인데 접속사가 하나 과하게 많지 않습니까? 라고 할 텐데 요 linguistic castration에 대한 설명이에요. 그 언어적 거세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바로 tongue이란 단어인데 tongue이란 단어가 혀란 뜻도 있지만 우리 말할 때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게 뭡니까? 그게 혀예요. 그래서 tongue이라고 하는 것이 언어가 되기도 하죠. 그래서 모국어를 mother tongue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언어를 사용하는 거죠. 뭐 하기 위해서? To disempower animals. 파워가 뭐야? 파워가 힘이야. empower 하면 뭐야? 힘을 주는 거야. disempower 힘을 없애는 거야. 됐어요? 뭐야? 동물들의 힘을 제하기 위해서 우리의 언어를 사용하는 방식. 그게 linguistic castration 이고 the way we invent words, 우리가 단어를 개발해낸 거지. 왜? 뭐 하려고? To maintain our spot at the top. 우리 최상위에 있는 인간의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만들어낸 단어를 만들어내는 그 방식들. 그게 바로 linguistic castration이다 라는 거죠. 됐어요? 글 조금 어렵죠? 조금 어려운데 근데 이 내용을 잘 기억해 보시면 돼요. 인간이 하는 짓거리 딱 그렇잖아. 됐죠? 오케이? 이렇게. 네. 자, 몇 번 보시냐면 12번으로 가보세요. 12번. 아까 문제. 네네. 자, 12번으로 가시고요. 자, 문장을 방금 읽었으니까 12번 바로 같이 풀어볼게요. 1번 봅시다. 선택지 1번 보세요. 이 linguistic castration이라고 하는 것이 무슨 뜻이냐, 이게. 어떤 것을 의미하는 거냐라는 거잖아. 1번 보니까 manipulation of a language to tell human from animal. 자, tell 동그라미 치시고 from 동그라미 치세요. 두 개 연결하세요. Tell A from B라고 하면 여기 tell 밑에다가 뭐라 적을까? 그렇지. 이 tell이란 단어는 distinguish와 동의어가 되는 거예요. Tell A from B라고 하면 A와 B를 이제 구분하다. Distinguish A from B 똑같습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인간과 동물이라고 하는 것을 구분하기 위해서 언어적 조작. 오케이? 언어 조작. Manipulation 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영어에서 또 하나 MAN, MA 들어가면 전부 다 손이야, 손. 오케이? 매뉴얼 이런 거 있잖아. 오케이? 됐죠? 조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윤우야, 문 좀 닫아주세요. 2번 볼게요. 1번 어때요? 나쁘지 않죠? 괜찮아요? 2번 볼게. The intelligence, 지능 of animal, 동물의 지능. 일단 지웁시다. 동물의 지능은 아니잖아. 인간이 하는 짓인 거니까. 그다음 3번. Extinction of the animal population. 동물 개체의 멸종. 아, 거세라서? 아, 거세라서 멸종하는 거야? 말도 안 되는 짓이죠. 자, 4번 봅시다. 4번 볼게요. The process of adopting scientific language in research. 연구에서 과학적 언어의 채택 과정입니까? 아니죠. 과학적 과정은 뭐야, 이건. 다음에 5번 devaluing. 전 devaluing 어때요? Devaluing. 괜찮죠? Value가 뭐야? 가치 평가하는 거잖아. De가 들어가면 낮아지는 거잖아. Devalue? 오케이, 괜찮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Devaluing of instinct as a form of intelligence by human. 인간에 의해서 지능이란 형태로서 뭐 본능의 평가절하. 어쩌자는 거죠? 몇 번입니까? 정답 1번으로 갈 수 있겠죠. 됐습니까? 오케이. 자, 다음에 54번으로 가보세요. 54번. 자, 보기 선택지 한글로 나와 있어요. 바로 푸세요. 일치하지 않는 거, 이건 바로 풀 수 있죠. 바로 할 수 있죠? 몇 번입니까? 4번 되겠죠? 그러니까 까마귀와 침팬지가 도구를 만들 수 있다는 증거를 인류의 도구 제작과 유사하다고 본 게 아니죠. 유사하다고 봐버리면 진모는 까마귀 친구야.